오늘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36절 말씀 가운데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레마를 들어라. 요한복음은 침례 요한의 사역 내용이 복음서 가운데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례 요한이 직접 증언을 하거나 또는 요한이 증언했던 것을 들은 것을 간접적으로 증언을 하거나 이런 요한의 증언들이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요한이 직접 했는지 아니면 요한의 얘기를 들은 사람이 증언을 했는지 아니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을 했는지는 선명하고 분명하지는 않지만 침례 요한에 의한 말씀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복음은 침례 요한의 직접 말씀, 간접 말씀 또는 그가 한 증언들에 대한 제자들의 증언, 이런 말씀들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말씀 31절부터 36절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31절부터 33절까지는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시는 그 아들. 두 번째로 34절은 하나님의 레마를 말씀하시는 그 아들. 세 번째는 35절부터 36절까지는 만물을 다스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그 아들. 여러분 주보에 보면 뒷면에 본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구분해서 몇 마디 기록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31절부터 33절까지 하늘로부터 오시는 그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 존재에 대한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31절에 보면 두 가지로 표현을 했어요. 31절을 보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위로부터 오시는 이. 그러니까 아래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바다에서 땅에서 올라오니, 바다에서 올라오는 이런 것은 악의 세력, 어두운 세력들을 통칭될 때 표현인데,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하나님과 관련된 내용들인데, 그 다음에 표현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요한복음 3장 21절에 보면 우리가 앞선에서 봤습니다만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랍비여 당신은 하늘로부터 오시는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늘로부터 온 사람이다. 그 요한복음 11장 27절에 보면 마르다도 신앙 고백을 하는데 주여 그러하여이다. 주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세상에 하늘로부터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부터 오시는 분인 줄로 제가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을 성령으로 오시고 주님 자신으로 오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오시는, 말씀으로 오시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시고 다양한 오시는 주님의 오시는 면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요한은 하늘로부터 오신다. 위로부터 오신다. 그 오신 분이 어떤 역사를 이루냐면 이렇게 하늘로부터 내게 오시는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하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부터 오셨다, 이렇게 믿어지게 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감동 주시고 역사하셔서 아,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셨구나. 아, 내가 하늘로부터 왔구나. 그렇게 야곱은 그렇게 보였죠. 내가 복중에 짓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하늘로부터 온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육신은 이 사람은 흙으로 와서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 속에서 어디서 오는 줄 알지 못하고 살다가 어디로 가는 줄 모르고 가다가 인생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하늘로부터 왔다가 하늘로부터 가는 사람들이고 이 땅에 살아가는 길은 하늘 가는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하늘로부터 왔다. 위로부터 왔다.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부모로부터 왔지요. 그러나 또 한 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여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린대 하늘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와서 예배하고 하늘로부터 보냄을 받은 교회고 하늘로부터 온 목사고 하늘로부터 온 성도고 하늘로부터 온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내가 하늘로부터 온 예배자야.
하늘로부터 온 예배자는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앞에, 그리고 부활하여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가신 그분 앞에 예배 드려지게 되는 은혜 있기를 축원합니다. 32절 3절에 보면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치셨느니라. 여기에 보면 32절 3절에 보면 두 가지 부류의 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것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오신 분에 대해서 그 증언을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리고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증언을 받지 않는 사람, 증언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 그 증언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세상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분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때는 받아들이고 어떤 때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레마의 말씀이고 어떤 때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신 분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면 네 가지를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부터 오신 나의 구원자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보내신 분이다. 그것은 성령으로 오신 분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받아들이면, 오늘 영접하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내게 그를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권한을 주십니다. 권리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 맞는 품격과 권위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면 우리는 그분에게 순종하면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천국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확실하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미국의 조지아주에서 일하는 한국 그 근로자들이 체포되고 그리고 구금되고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인데, 그 무슨 자격이 없다고 그러느냐면 거기에서 일할 자격이 없다고, 그 비자 자격이 없는 비자라고 그렇게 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청년일 때 학생들한테, 그 어린이들한테 노래를 가르칠 때 그때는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늘나라. 네. 그러면서 그 구원열차인데 차표 없으면 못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 그때는 차표가 전부 있던 시절인 것 같아요. 지금은 차표란 말을 쓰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행을 갈 수 있는 자격, 패스포드를 주십니다. 그것을 마음에 확실하게 갖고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느냐? 그러면 예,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갈지 못 갈지 모르겠어. 가봐야 알겠어. 역에 나가봐야 티켓이 있나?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미리서 티켓이 주어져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그 마음에 그 티켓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믿는 믿음이 안에 있으십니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 믿어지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새 사람 만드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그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 영접하면 하나님 자격 주시고, 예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권리를 주시고, 그리고 그분에게 권위, 예수 믿는 사람에게 권위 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34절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같이 읽기도 했습니다만, 위로부터 오시니, 그것도 하늘로부터 오시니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 하나님이 보내신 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에도 의미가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십니다. 나를 이 자리에 보내셨습니다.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십니다. 그런 은혜가 내 마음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면서 이제 그 시험을 받는 장면이 있는데, 이제 떡을 주면서 먹으라고 그러죠. 금식기도 후이니까 얼마나 주리시니까 그걸 유혹하는 건데, 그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입으로 하신 말씀, 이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각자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가 제가 이번 주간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제가 설교를 할 때 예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성도들에게, 예배자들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는 감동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에 감동도 있고, 그 말씀의 능력도 있고, 그 말씀의 기쁨도, 그 말씀의 권능도 임하여져서 그 가운데 구원이 있고 은혜가 있고 새 힘을 얻고 치유가 임하고 악한 어두운 모든 육적 세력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성령의 강력한 말씀이 일어나기를 소망했습니다. 종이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 하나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제 개인의 생각과 지식과 또 내 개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곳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지요. 내가 너를 이곳에 보내었노라. 내가 너를 이곳에 보냈노라. 내가 나가 보낸 곳에 가면 네가 나의 하는 일을 보리라. 그 말씀이 다시 생각났습니다. 제가 이곳에 목회 사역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는 일을 볼 것이다. 그 은혜가 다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 하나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입으로 말씀하시는 그 은혜가 말씀을 전할 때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생각, 또 세상 이야기, 또는 하나님 이 육적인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늘의 음성을 전하는 시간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입으로 말씀하실 때 심령의 영혼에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입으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성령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면 살리는 것은 육이니 육은 무익하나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너희에게 이른 말은, 너희에게 이르는 레마의 말씀은 생명이 되고 그 영생이 되느니라. 예수님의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들려지고 보여지고 역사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설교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전달하는 시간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도 교회도 목사도 가족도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분이십니다. 자신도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보내신 자리에 언제나 있는가?
나는 하나님 보내신 사람인가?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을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도 그 가정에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부모도 여러분 그 가정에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잘난 부모도 있고 부족한 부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부모도 있고 병든 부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보내신 받은 일꾼임을 잊지 않고 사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영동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일꾼들이십니다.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그 가족 구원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35절 36절 말씀입니다. 35절에 36절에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신 그 아들의 모습입니다. 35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만물을 그의 손에 주셨다. 권세를 주셨습니다. 17장 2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권세를 왜 줬느냐? 모든 사람에게 영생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힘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뭘 주신 것 왜 주셨느냐면 영혼들 구원하라고, 영혼들 예수 믿고 영생 얻게 하시려고 그거 주신 것입니다. 지식을 주셨습니까? 또는 건강을 주셨습니까? 물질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와 재능을 주셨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영혼을 영생 얻게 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여기도 대비를 하고 있는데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진노가 머물러 있다. 현재 믿고 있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자녀들입니다. 여기에 기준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영생, 안 믿으면 진노. 하나님의 아들을 순종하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자를 의미합니다. 생명을 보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믿지 않고 있는 상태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진노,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나 있는 그 상태입니다. 사망 가운데 있고 어두움의 종이고 어두움을 좋아하고 세상을 즐기고 사탄의 종이 되어서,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출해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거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역의 본질은 뭐냐 하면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저와 여러분이 영생을 얻는 것을 더 확신하고 그 말씀을 이렇게 먹으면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